안녕하세요. 청약 전문가 월용입니다. 오늘 다룰 단지는 나름 의미가 큽니다. 삼 기 신도시에서 남양주 왕숙 일 지구인데요. 사 년 전에 사전 청약을 했고 지금 본 청약을 들어간 아파트, 그리고 내년부터는 민간 분양도 같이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첫 분양이죠. 단지명 에이 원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남양주 왕숙 에이 원 블럭 공공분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시도와 조감도 확인, 단지 규모가 꽤 크다는 것을 규모를 보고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분양 일정입니다. 조금 복잡하죠? 왜냐하면 사전청약 당첨자의 신청 일자가 있고요. 팔월 오일까지 신청을 마무리 진 다음에 바로 특별공급을 접수하는데, 이 특별공급 해당하는 분들은 팔월 육일 하루 동안 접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일반 공급하고 신생아 우선 공급까지도 접수를 받습니다. 공공분양이라서 조금 복잡하고 세분화된 유형으로 공급을 하고 있어요. 입지 먼저 살펴볼까요? 이쪽이 서울이죠. 그 다음 구리, 그 다음 남양주들, 그리고 중앙에 보이는 대부분이 다 남양주입니다. 그 중에서 삼 기 신도시에 해당되는 부분은 왕숙 이 지구, 지금 에이 원 공공분양이 있는 왕숙 일 지구, 그 다음 진접 이 지구입니다. 입지도에서는 이 사 호선 연장 예정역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풍양역입니다. 진접역, 오남역 넘어가서 별내 가람역 중간에 있는 풍양역이 개통 예정에 있죠. 왕숙 일 지구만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길게 늘어진 곳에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즉 진접지구하고 거의 맞닿아 있는 북쪽이다. 입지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이쪽에 위치 풍양역 사 호선 연장역이 예정. 조금 더 확대하면 왕숙 일 지구 남측에 지티엑스 비 노선이 들어갑니다. 구 호선 연장역도 예정이 되어 있어요. 토지계획 이용도를 보면서 더 확대. 지금 보는 것이 에이 원 공공분양, 그리고 에이 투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이 인근의 초등학교 아래쪽에 있고요. 유치원과 고등학교 부지도 있습니다. 자족이라고 불리는 곳은 업무지구죠. 그리고 초록색 부분 근린공원이죠. 단지 북쪽으로는 주택용지하고 플라자 상가죠. 근생부지가 있습니다. 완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주로 완충녹지, 도로에 접한 부분을 조금 더, 어, 완충이 된 공간으로 만들어 놓았다. 중요한 게 앞서서 풍양역이라고 했죠. 풍양역이 들어설 곳에 약 일 킬로미터 범위에 있습니다. 에이 원 블럭이 이쪽에 있고요. 에이 투 블럭이 이쪽입니다. 에이 원 끝자락에 있는 동 위치의 경우는 약 팔백 미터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걷게 되겠죠. 만약에 사 호선 풍양역을 통해서 서울로 진입한다 라고 하면 오남역하고 별내 별가람역 중간에서 풍양역이 들어서기 때문에 일단 오남역을 기준으로 출발한다고 가정할 경우에는 환승하지 않고 충무로역까지 사십사 분대, 그리고 충무로 전역에서 오 호선으로 갈아타게 되면 공덕역까지 한 시간 걸립니다. 그리고 충무로에서 갈아타면 삼 호선 타고 고속터미널역까지도 한 시간이면 충분히 갑니다. 베드타운 역할이다라는 거 확인. 자, 그러면 분양받아서 얼마나 벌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일단 사 호선과 구 호선 연장 예정이 되어 있다. 굉장히 좋죠. 그리고 해당 위치는요, 왕숙 일 지구가 강남역을 기준으로 동심원을 그렸을 때 반경 이십삼 킬로미터 범위 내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삼 킬로미터 범위 내에 있는 다른 밸류타운이 어디 있을까 라고 하면 일단 의정부까지는 안 가고요. 서울에서 도봉구까지 마감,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 광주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가면 북수원 쪽과 맞닿고요. 시흥 목감 쪽, 부천과 인천 초입까지 도달합니다. 북서쪽으로 가면 김포, 그러니까 강남역을 중심으로 같은 반경 내에 있는 이십사 평형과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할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추가로 사 호선, 구 호선, 삼 기 신도시가 갖고 있는 의미와 신축까지 더한다고 하면 지금 상황에서는 얼마 정도일까, 그리고 플러스 알파까지 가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공간은 오른쪽에 있는 호갱노노 지도에서도 보면요, 이십사 평형만 따로 봤습니다. 가볍게 시세만 볼게요. 다산 신도시는 이십사 평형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산이 아닌 구리 쪽, 남양주 쪽에 육억대 후반 확인, 그리고 구리 쪽에 있는 단지 육억 전후 확인, 고양시 향동지구 쪽도 확인, 김포 골드라인 쪽이죠. 그리고 칠 호선 부천 쪽, 일 호선 부천 쪽도 가격대 확인, 시흥 은계 쪽, 그리고 안산 사 호선 라인 쪽도 확인이 됩니다. 바로 분양가를 확인하죠. 오구 타입은 분양가가 오억이 채 안됩니다. 굉장히 착한 가격. 이 가격대만 보면 공공분양의 취지를 제대로 살렸다라고 보이고, 사전청약 예정 분양가에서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거주 의무가 없잖아요. 이 얘기는 아마 진접이나 인근의 준신축, 구축들의 가격과 비교해서 시세의 백 퍼센트 이상 분양가라고 하면 거주 의무가 없는데, 물론 분양 마진은 충분히 있지만 그래도 엘에이치 자체적으로 계산한 식에서는 아마 시세보다 비싸다라고 판단을 하고 거주 의무가 없다는 결론을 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방금 봤듯 적어도 안전마진이 일억 이상 확보하고 간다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입주 예정은 삼 년 후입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공공분양이라서 중도금 삼십 퍼센트, 정말 부담이 적죠? 총 육백이십구 세대 있는데 사전청약 당첨자가 사백구십 개 정도, 나머지가 백삼십구 개입니다. 그런데 사전청약 당첨자 중에 포기자가 있어요. 보통 몇 퍼센트 정도일까요? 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러면 사전청약 당첨자 중에서 약 백이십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는 포기, 예, 본청약으로 붙이게 되면 삼백 개 가까이는 청약이 가능하다라고 보입니다. 이 확실한 물량은 특공 접수일 전날 팔월 오일 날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공분양은 민간분양하고 달라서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청약자 본인이 모집 공고를 다운로드 받고 꼼꼼하게 따져본 다음에 소득과 자산에 따라서, 그리고 당첨자 선발 요건에 분류를 잘해서 눈치껏 청약을 해야 됩니다. 면적은 오십구 단일 면적으로 분양을 하고 타입은 두 개로 쪼개져 있지만 특별 공급이든 일반 공급이든 청약을 할 때 타입을 선택할 수는 없어요. 그냥 청약을 할까 말까 그냥 오십구 타입에 청약을 하게 되면 타입과 동호수가 랜덤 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확인도 굉장히 중요한데 유형이 되게 많아요. 신생아 우선 공급, 우선 공급, 일반 추천 공급, 다자녀 가구에 대한 부분, 각 가족 구성 인원수에 따라서 평균 소득을 제대로 봐야 됩니다. 어디다가 확인할까요? 네, 엘에이치 청약플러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더 정확한 것은 해당 사업지의 대표번호로 문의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어디일까요?
네, 공삼일 칠일구 팔구팔이 번으로 전화해서 본인의 자격 조건을 확실하게 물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노부모 분양 생애 최초 각각 확인, 되게 많죠. 유형들이 신혼부부, 신생아까지 나눠집니다. 유형별로 하나하나 다 분석하기엔 너무나 복잡하고 여러분들이 다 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개괄적인 내용을 주로 알려드리고, 정말 궁금하다, 내 상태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나는 신생아도 다자녀도 또는 신혼부부도 다 해당이 되고 심지어 일반 공급까지 청약이 가능한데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으로 오셔야 되겠죠. 제가 다 분류하고 가르마를 다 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생아 특별공급의 배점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민간 아파트 가점이나 간단하게 분류된 민간 분양 위주로 공부하다가 갑자기 신생아 특별공급에 십 점 만점이래요. 게다가 소득에 따라서 또 칠 대 이 대 일로 배정이 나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확인이 별도 필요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도 민간 분양은 자녀수 경쟁인데 여기는 그냥 십삼 점 만점의 점수 계산이에요. 이런 식으로 각 단계별로 배정 다 나와 있다. 또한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배정 비율 칠 대 이 대 일, 노부모는 구 대 일, 다자녀 구 대 일도 확인. 일반 공급의 같은 경우는 예치금 순서대로 당첨자를 선발하고 최근에 바뀐 것은 신생아 우선 공급이 또 들어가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사 차 사전청약 공급 때 남양주 왕숙의 에이원 블럭의 오구 타입의 당첨선이 어떻게 됐냐? 이거와 비교해서 충분히 예상할 만합니다. 일반 공급은 천팔백십만 원, 다자녀 오십오 점, 신혼부부 팔 점, 노부모 팔백인데 이보다는 조금씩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또한 본인의 청약 스펙에 따라서 어디에 청약하는 게 나을지도 분류를 해드릴 거예요. 동호수 배치도 확인하면 이십오 층까지 있는 거 확인 넘어가고, 단지 배치도 주로 남양, 남동, 남서 위주로 배치입니다. A타입이 더 많죠. B타입은 타워형으로 더 적게. 그 다음 오구 A타입의 평면으로 확인하면 이 공공분양이 너무 좋은 게 각 면적별로 수치가 나와 있어요. 거실의 면적, 각 방의 면적. 이렇게 되면 당첨자들이 입주를 준비할 때 굉장히 편해지죠. 가구의 크기나 형태에 따라서 미리미리 준비하기가 편합니다. 오구 A타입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아주 모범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꽤 크고 현관 창고까지 확인. 오구 B타입 타워형, 보통의 타워형 구조하고 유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남양주 왕숙 에이원 블럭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중에 확인된 부분이 있는데요. 인근에 있는 구리 갈매 역세권 내 공공분양도 본청약이 들어가고, 같은 왕숙 내에 있는 푸르지오 더 퍼스트 일 단지하고 이 단지도 공공분양으로 공급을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에이원 블럭의 공공분양은 당첨자 발표일이 팔월 이십일일, 왕숙 푸르지오 더 퍼스트는 팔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갈매는 팔월 이십오일에 당첨자 발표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중복 청약은 가능해요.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청약통장과 특별공급 유형에 따라서 고스펙이다 라고 하면 취사 선택을 할 수 있겠고, 당첨받을 수 있는 조건이 너무 낮다라고 하면 최대한 많은 청약지에 청약을 해서 당첨 가능성을 높이는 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렇게 해서 남양주 왕숙 에이 원 블럭 공공분양주택 분석을 마쳤습니다. 앞으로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삼 기 신도시에서 계속 혼재되어서 분양을 할 텐데 공부해야 될 것이 더 많아졌죠. 다시 강조드리는 부분은 모집 공고 확인하시고 선택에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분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